I love the chase and the hunt, and I set the pace when
네, 안녕하세요. 전 프로야구 선수 신정락이라고 합니다. LG트윈스, 한화이글스, 롯데자이언츠에 있었고요. 지금은 노다웃퍼포먼스 센터 투수코치로 일하고 있습니다.
오, 멘트를 준비하셨네요.
아니에요. 지금 즉흥으로.
진짜요? 그런데 이렇게 잘하신다고요? <laughs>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아니, 제가 여기에서 또 이 신정락 전 선수를 만나게 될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네요. 선수 시절에 인터뷰 한 번도 못 해봤는데 이제 제가 뵙게 되네요.
네. 제가 <laughs> 좀 피해 다녀가지고.
왜 이렇게 기자들을 피해 다니셨어요?
성격이 조금 내성적이기도 하고, 네, 방송 타는 걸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네, 오늘 인터뷰도 영상인지 모르고
네, 처음엔 몰랐는데
영상인지 알고 큰일 났다 싶으셨나요?
당황하긴 했는데, 네, 그래도 뭐 센터에 도움이 될 것 같아가지고.
네.
<laughs>
내 몸 희생해서 <laughs> 센터 홍보에 도움이 된다면.
네.
노다웃 퍼포먼스가 아까 보니까 뭐 엄청난 선수들 많대요. 이정후 선수도 있고 류현진 선수도 있고 황재균 선수도 있고 같이 선수 생활을 했던 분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어때요? 이 선수들을 또 이렇게 이쪽에서 이렇게 센터에서 만나는 부분이 어떤 느낌을 줄까요?
기분이 좀 새롭긴 한데 사실 저랑은 좀 차원이 다른 <laughs> 세계에 있는 선수들이라 <laughs> 그래서 그냥 좀 새롭기만 해요.
네. 아유, 왜 그러세요?
그리고 보고 있으면 또 뭔가 이렇게 저도 얻는 게 있고 그러니까 하니까.
네, 네, 네.
네.
이정후 선수랑도 상대해 본 적 있잖아요. 이정후 선수 키움 있을 때.
네.
네. 오늘 아까 지금 그 수술하고 배팅 연습하는 걸 봤는데 좀 어떤 차이가 느껴지나요?
선수 때 이렇게 맞닥뜨렸을 때는 뭔가 막 대단하다 막 이렇게 사실 느끼진 못했는데 여기서 연습하는 거 보니까 진짜 말도 안 되는 선수구나. <laughs>
<laughs> 뭔 차이가 있죠?
어, 뭐 칠 수도 없는 공 같은데 그걸 맞춰버리고 하니까.
지금 여기서 일하신다는 거는 그럼 은퇴를 하신 건 거?
네,
아, 네. 네.
은퇴를 한 거죠.
롯데에서 웨이버 공시가 되면서 이제 팀을 새롭게 찾으셨어요? 아니면 아, 이제 이게 끝이겠다라고 생각하신 거예요?
어렴풋이 좀 끝이라고는 생각을 하고 있었고 제가 막 찾으려고 노력은 안 했던 것 같아요. 이게 좀 순리대로 그냥 가자 이 생각으로 그냥 연락이 온다면 하고 아니면 그냥 뭐 지도자 쪽으로 방향을 틀자라고 하는 찰나에 이제 딱 제가 기한을 잡아둔 게 11월 초쯤까지 연락이 안 온다 그러면 이제 내 갈 길은 이제 내가 찾아야겠다 싶어가지고 이제 그러고 있었던 찰나에 지금 노다웃에서 연락이 와가지고 이제 뭐 다 상황 보니까 괜찮을 것 같아가지고 여기서 <laughs> 들어오게 됐습니다.
네. 아, 네. 사실 한화에서도 웨이버 공시가 돼서 이제 롯데로 오게 됐던 거고, 롯데에서 그러니까 이제 야구 인생에 두 차례 웨이버 공시가 있었어요. 한화 때랑 또 이번에 경험은 좀 온도차가 좀 있었죠?
그쵸. 네.
네.
한화 때는 사실 방출을 당할 거란 생각도 못 하고 있어요. 왜냐면 성적도 나름 괜찮았고 생각도 못 하고 있었는데 방출이 되다 보니까 저는 이제 선수는 계속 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어요, 그때는. 근데 이번에는 1군에서도 뭐 한 경기도 못 뛰었고 2군 성적은 괜찮았지만 뭐 나이가 일단 있으니까 2군 성적 보고 딴 팀에서 볼 것 같지 않아가지고 일단 생각은 이렇게 하고 있었죠.
네.
네.
네. 언젠가는 은퇴하겠지. 하지만 지금 은퇴? 이거는 사실 쉽게 받아들이기 어려웠을 것 같은데.
근데 38 정도가 딱 목표긴 했었어요.
원래.
네.
네.
그 뒤는 이제 보너스다 생각하고 하고 있었는데 그게 그냥 딱 이루어져 버려가지고.
네.
<laughs> 네.
선수 생활에 마침표를 찍는다 했을 때 이제 혼자만의 생각으로 결정하기도 어려운 거잖아요. 또 가족들의 의견도 있었을 거고 또 아내분의 또 반응도 있었을 거고 어떤 좀 분위기였을까요?
주변 사람들이 다 죄다 아쉽다 그런 의견이 많았어요. 네. 왜냐면 2군 성적이 생각보다 많이 좋았어가지고 좀 더 할 수 있을 텐데 라는 생각을 많이 가졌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2군에서 이렇게 좋은 성적을 올렸는데 왜 1군에 콜업이 안 됐을까요?
콜업을 한번 가긴 갔었어요. 1군을 한번 갔었는데 한 10일 있다가 그냥 한 번도 안 던지고 그냥 내려보내더라고요.
올려주면 한 번 정도는 기회를 <laughs> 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미안하다라는 말을 많이 들었어요. 그때 코칭 스태프 <laughs> 분들한테.
네, 네.
예. 조금 많이 미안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때.
이 시즌이 끝나면 난 어떻게 해야 될까? 그 고민이 가장 컸겠네요.
나이가 좀 들고 나서부터는 항상 그 생각을 갖고 있었어가지고 지도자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은 좀 강하게 많이 갖고 있었어가지고
아, 네. 왜 지도자를 하고 싶었어요?
제 성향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좀 뭐 가르쳐주는 거 좋아하고 말해주는 거 좋아하고 보이는 거 있으면. 그래서 2군에 있으면 항상 이렇게 알려주고 막 가르쳐주고 하긴 했었거든요.
후배들한테. 네네.
그래서 거의 코치였어요, 거의.
<laughs> 플레잉 코치.
<laughs> 네.
네.
네, 그래서 롯데에서도 많이 가르쳐줬고 애들.
나중에 프로 팀 코치 제안이 온다면요?
사실은 프로팀 코치 제의를 제일 먼저 기다리고 있긴 했었어요. 근데 제가 아마 은퇴 발표도 안 했고 그래서 생각이 없었지 않나, 프로 쪽에서는.
그렇죠.
근데 이미 이쪽에 들어왔기 때문에 좀 나중을 생각해야 될 것 같아요, 그거는.
네네.
네.
신정락 하면 여러 가지 표현들이 많이 있는데 일단 블라인드 피칭 이야기가 되게 많이 들렸었어요. 이거에 대해서 좀 설명 좀 해주세요.
저도 몰랐었어요. 대학교 때 이제 프로 지명 받고 왔는데 공을 던지는데 갑자기 블라인드 피칭이라고 이렇게 대문짝만하게 기사가 나왔는데, 아, 내가 눈 감고 던졌었나?
기사가.
이래가지고 이제 그때부터 약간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그래서 눈을 뜨고도 던져보고 하는데, 아, 눈 뜨고는 못 던지겠더라고요, 약간.
네.
그래서 아, 나만 이런가 그러고 주변을 쫙 찾아봤는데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몇몇 투수들이 있는데 제가 그때 당시에 이제 전체 1번을 받기도 했고 관심을 좀 받고 있는 상황이어서 그게 좀 이슈가 좀 크게 되지 않았나.
그렇죠. 눈에 띄었죠.
근데 저만 그런 게 아니더라고요. 네.
그러면 아마 때는 전혀 그런 거에 대한 지적이 없었는데 프로 와서 언론에 그렇게 보도가 되는 상황이었나요?
네, 근데 대학교 때는 사실 사진을 이렇게 찍진 않으니까, 네.
아, 그렇죠.
이제 프로 와서 던지니까 이제 그게 눈에 띈 거죠.
오히려 그게 좀 이렇게 자꾸 걸림돌이 됐어요?
처음에는 좀 신경이 많이 쓰여서 밸런스도 깨지고 막 약간 그랬었는데, 근데 나중에 이제 제가 알아보니까 이제 몇몇 있다는 걸 알고 신경 안 쓰고 던지긴 했어요. 네.
우타자 몸쪽으로 휘어져 들어가는 슬라이더, 본인은 커브라고 얘기를 하셨다고 하는데 그게 마구라고 이제 사람들이 많이 얘기했잖아요. 예. 그 공은 언제부터 그렇게 던지게 된 거예요?
고등학교 3학년 때 이제 커브를 던졌는데 각이 좀 크고 느렸었어요.
네.
그래가지고 대학교 때 이제 볼이 좀 빨라지면서 저도 생각이 좀 빠른 커브를 던지고 싶다. 그래가지고 이제 커브를 좀 세게 던지기 시작했거든요. 처음에는 좀 살살 던지다가 그런 와중에 이제 이걸 시합 때 한번 던져봐야겠다 해가지고 시합 때 던졌는데 살짝 빠졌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제 그게 스트라이크 된 거예요.
네.
포수가 진짜 거짓말 안 하고 개구리 점프를 하듯이 공을 잡았는데 타자가 헛스윙 하더라고요.
네.
아, 이거다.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던지기 시작했는데 타자가 피하더라고요.
네.
그것도 재밌어가지고 그것만 던지기 시작했죠, 이제.
재밌죠.
네.
알면서도 속잖아요.
네. 그때 당시엔 그랬죠.
네, 네.
네.
그게 이제 프로에서도 통했단 말이에요. 처음에는. 첫 경기 기억나시죠?
네.
그게 떠도는 그 영상
영상. <laughs> 박석민 선수.
그게 프로 초구라서 <laughs>
박석민 선수. <laughs> 맞아. 2010년 개막전이었어요. 3월 27일 대구 삼성전 7회 말 1사 2회 등판을 해서 박석민 선수를 이제 3구 플라이 아웃으로 이렇게 끝냈는데 신인이고 1번이었고 얼마나 많은 관심을 받고 데뷔전을 치렀겠어요. 어땠어요? 그 기억이 나는 상황들을 좀 설명해 주세요.
기억이 자세하게는 안 나는데 왠지 떨리지도 않았고 그냥 뭔가 패기가 넘쳤던 것 같아요.
아, 네.
아, 내가 약간 신정락이다
<laughs> 나 신정락이야.
약간 이런 느낌으로 올라가서 그냥 그 커브만 던지면 되겠다 해서 던졌는데 마침 또 피하시더라고요, 초구에.
네.
그래서 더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계속 던졌죠.
네. 밖에서는 슬라이더라고 하는데 본인은 커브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커브 그립으로 던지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커브 그립으로 잡기도 하고 그다음에 이렇게 나올 때 각도가 제가 커브처럼 나오거든요, 이렇게.
네.
네.
아, 네.
이렇게 나와서 보통 슬라이더는 요 정도 각도로 그냥 던지는데 저는 이렇게 나와서 커브라고 생각을 계속 하고 있었어요. 근데 사실 사이드 커브 슬라이더가 사실 경계가 좀 애매해가지고 빠르면 슬라이더고 느리면 커브라고 생각은 해요.
네. 경계에서 이게 맞아. 애매하죠. 네. 맞아요.
근데 저는 이제 나오는 이 팔 각도 때문에 이제 커브라고 계속 생각을 하는 거죠.
그러면 그 당시에 이제 그 공을 상대 타자들 입장에서 처음 본 거일 수 있잖아요. 네. 반응이 어땠어요?
저 지나갈 때마다 야, 뭐 무슨 벽 튕겼다 온다고 공.
그 말이 어떤 의미일까요? 그 타자 입장에서는 그 공을 어떻게 봤기 때문에 오는 공인데 튕겨서 나오는 공으로 생각을 할까요?
그러니까 약간 이런 느낌이라, 예, 그때 커브 자체가, 예.
그쵸. 이렇게 이렇게. 네네, 네.
그러니까 영상에서 보는 것보다 사실 체감이 더, 예, 크기 때문에 좀 시간이 지나야 이제 알게 되는 거라서, 예.
훨씬. 얼마나 재밌었겠어요, 처음엔.
그리고 그땐 볼이 빨랐어가지고 더, 예, 이렇게 팍 갔다가 이렇게 가버려.
아, 그쵸, 그쵸. 그때는 팔 각도를 내리기 전이었기 때문에, 네, 훨씬 더 구속도 빠르고 구위가 엄청났겠죠.
네. 네.
네, 저는 이거 궁금했어요. 고등학교 때는 어떻게 보면 좀 약간 밋밋한 성적이었던 분이 대학 때 거의 선동열급의 피칭을 보여주면서 이렇게 확 달라질 수 있을까? 당시에 감독님 때문이었을까? 이 환경 때문이었을까? 되게 궁금했습니다.
중학교 3학년 때까지 제가 오버투수로 좀 되게 잘 던졌었어요.
네.
볼도 빠르고 재능이 좀 있는 투수였거든요. 근데 왼쪽 무릎 수술을 하고 1년을 쉬고 던지는데 약간 그 병 같은 게 와가지고 약간 입스 비슷하게 와가지고 고등학교 2학년 말에 이제 야구를 그만둬야겠다라는 생각을 갖고 있던 찰나에 투수 코치님이 그냥 사이드로 해볼래라고 그냥 툭 던지신 말에 그 얘기를 들으니까 그냥 해보자 이렇게 돼가지고 하면서 이제 오기가 발동해서 연습량이 엄청 많아지고 그때부터 조금 조금씩 늘었던 것 같아요.
그게 이제 대학교에 와서 완전 딱 터졌나요?
네, 그랬던 것 같아요. 네.
아, 네.
근데 진짜 상상도 할 수 없을 만큼 연습을 많이 했거든요. 제 나름대로의 그 생각 갖고 있는 것과 섀도우를 이제 접목해가지고 여러 가지 훈련들을 엄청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원래는 지명을 못 받았기 때문에 대학을 간 거 아니에요? 아니면 아예 생각을 안 하고 대학을 원래 가려고 했어요?
그러니까 저도 이거는 들은 얘기인데 지명을 한다는 구단이 두 구단이 있었어요.
네. 있었어요?
네.
네네.
그래서 금액까지 구체적으로 나왔었는데 저희 이제 아버지가 고대를 도장을 찍어놨으니 신경 쓰지 마라. 그래서 단칼에 거절하셨다고 하시더라고요.
네. 아, 네.
그랬더니 이제 저희 고등학교 감독님한테 연락이 온 거예요. 프로 스카우터 분이.
네네.
정락이 아버지가 이렇게 거절을 하셨는데 어떻게 해야 되냐 했더니 정락이 아버지 어떤 분이신데 그 금액으로 고대를 포기하겠냐.
네.
절대 포기 안 하신다.
네.
그러고 이제 끊었는데 나중에 2배를 올려서 지명을 하겠다라고 왔는데도 저희 아버지가 <laughs> 단칼에 거절을 하셔가지고.
네네. 아버지 입장에서는 대학에 대한 그게 좀 있으셨나요? 대학 졸업장?
네, 일단 대학교는 무조건 서울권에 있는 대학을 가는 게 좋다라고 하시고 감독님한테도 그렇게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네.
일단 대학교를 가게 되면 무조건 서울권으로 보내달라.
그 선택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사실 처음에 그 얘기를 들었을 때 엄청 원망을 많이 했어요.
네. 네.
왜냐면 그때 당시에 엄청 악명이 높았거든요. 그 고대 그 <laughs> 선후배 관계라든지, 예, 문화라든지.
문화가. 네, 선 문화가.
그래서 엄청 원망을 많이 했었는데 1, 2학년 때까지 원망하다가 3학년 되고 좀 편해지고, 예, 저도 이제 야구 잘 되고 하니까 그때는 이제 없어진 것 같아요.
고참이 되면서? 아, 네.
예, 차라리 아, 이게 낫구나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네, 만약에 프로로 바로 왔다면 아마 더 채우지 못한 것들이 많이 있다 보니까 더 부상도 또 많았을 거고.
일단 제일 큰 거는 지명 순번이 아마 낮았을 거기 때문에, 예, 기회를 많이 못 받았을 수 있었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예.
사실 이제 대학에서 엄청 많은 기록들을 남겼는데 4년 내내 무피 홈런.
아, 네.
고연전 빼고 정규 경기에서 홈런이 하나도 없었어요. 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아, 네. 그만큼 좋은 컨트롤을 보여줬다는 거겠죠.
제가 볼 때는 그냥 구위 자체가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예, 대학교 때.
계약금 3억 원이셨죠. 네. 아버님 사드렸어요?
일단 부모님, 예, 다 <laughs> 저 때문에 뭐 빚진 것도 있었고, 예,
아니요? 그래서 고생하셨으니까.
네.
그래서 일단 다 드렸죠.
효도했네요.
효도 잘 모르겠는데요.
살짝 아쉬워하시는 것 같은데요.
더 받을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때 당시에. 네, 전체 1번이니까.
1번이니까. 네. 제가 인터뷰 준비를 하면서 와, 이 신정락 선수가 거친 감독님들이 정말 많더라고요.
저 진짜 많죠.
<laughs> 진짜 많았어요.
네.
롯데에서까지. 네, 거의 해마다 한 분씩 바뀌었던 것 같은데.
맞아요. 거의.
네, 네.
네.
프로 데뷔 때는 박종훈 감독이었죠.
네.
네, 그 다음에 김기태 감독. 예, 그 다음에 양상문 감독.
양상문. 네.
그 다음에 유중일 감독님. 그리고 가셨죠. 네, 한화로.
네.
한화 가서 처음 만난 감독님이
한용덕 감독님. 네.
그 다음에 수베로 감독님인가요?
네.
그 다음에 <laughs> 아직도 안 끝났어요.
<laughs> 맞네요.
<laughs> 네, 수베로 감독님을 끝으로 웨이버 공시가 된 거예요.
네.
그리고 이제 롯데로 가서 만난 분이 또 외국인 감독님이셨죠.
네, 서튼 감독님.
서튼 감독님.
네.
예. 그리고 김태형 감독님. 을 마지막으로 이제 프로 생활을 마무리하게 되는 거였어요. 돌아봤을 때 나한테 가장 많은 영감을 줬던 감독님은 어떤 분이셨어요?
김기태 감독님이랑, 네, 수베로 감독님?
2012년. 네.
네. 첫 외국인 감독님이다 보니까 조금 달랐던 것 같아요. 그 동양적인 문화보다는 조금 자유롭고 그랬던 것 같아요. 네.
김기태 감독님은 왜 어떤 면에서?
엄청 남자다우시고 또 화끈하시고 한번 믿으면은 그거를 끝까지 믿으시는 약간 그런 성향의 감독님이셨는데 그런 점이 되게 좀 많이 배울 점이었던 것 같아요.
네.
저한테는.
2013년도에 당시 LG트윈스 투수코치가 되게 유명하신 분이셨죠. <laughs> 네.
그렇죠.
네.
네.
차명석 지금 단장이 당시 투수코치였는데 신정락 선수한테 많은 좀 어떤 영향을 미쳤던 것 같아요, 당시에.
네.
어때요?
일단 엄청 많은 지식을 갖고 계신 분이시잖아요.
네.
엄청 세세한 지식까지 많이 알고 계셨어가지고 그런 것들을 엄청 많이 배웠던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이 많이 도움이 됐고 제가 좀 세세한 플레이나 이런 거에 좀 미숙했는데 그런 쪽에 많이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당시에 이제 그 차코치가 팔각도 내리자라는 거 가지고 엄청 서로 오랜 시간 실갱이를 했다고 맞아요?
아, 이게 사실 폭로 아니면 폭로인데 뭐 차 코치님보다도 2군에서 그 박석진 코치님이라고 코치님이랑 많은 얘기를 했었던 것 같아요.
네.
그때 당시에.
네.
네.
네, 팔각도 때문에.
팔각도는 사실 제가 내린 거고 그것도 얘기하면 좀 긴데 <laughs> 어깨 재활이 1년 반 걸리고 1군을 갔는데 제가 폭투로 2점을 줬어요.
네. 네네. 네.
뭐 2루에다 던질 걸 저기 센터 막 우중간에다 던지고 이래가지고 1점 주고 홈에다 폭투 쳐서 또 2점, 1점 주고 했는데 그래서 바로 2군 떨어졌거든요. 그래서 그때 너무 허탈해가지고 군대 간다 그러고 제가 저 건들지 말라 그러고 운동 안 할 거라고 그러고 이제 있었는데 2군 감독님이 그때 당시 노찬엽 감독님이셨는데 선발 로테이션만 돌아달라고 하시더라고요. 선발이 없다고. 그때 이제 팔을 내린 거죠, 제가. 살살 던져야겠다. 어차피 난 지금 야구 안 할 거니까. 그래서 살살 던지다 보니까 갑자기 잘 되기 시작하고, 예, 박서재 코치님이랑 막 이것저것 다 많이 하고 하다 보니까 좋아져서 이제 성적도 좋아지고 그래서 군대를 못 갔어요.
그러니까 네네.
아깝다고 가지 말라고.
네.
아, 저는 가겠다고 계속 했는데 그때 당시 단장님이 불러가지고 내년에 선발 시켜줄 테니까 가지 마라 이래가지고 못 가게 됐죠. 그러고 이제 선발 들어가게 된 거예요.
2014년 포스트 시즌 나가서 데일리 MVP 받았던 게 2차전이었잖아요.
아, 네.
네. 그때 감독님이 어떤 분이셨죠?
그때는 양상문 감독님.
양상문 감독님이셨죠.
네.
네. 그 2차전 첫 선발로 이렇게 받았던 그 부분도 굉장히 잊지 못할 것 같거든요. 포스트 시즌 경기였기 때문에.
네, 맞아요. 또 끝나면 이제 공익근무 요원으로 빠져야 되는 상황이었어가지고 각오가 남달랐던 것 같아요. 그때 <laughs> 당시에 마지막을 좀 잘 끝내고 가자 이런 느낌이었어가지고 마음도 되게 강하게 먹고 들어갔던 것 같아요.
네. 이제 상대 팀이 이제 넥센 히어로즈였었잖아요. 네. 네. 요 경기는 7이닝. <gasps> 네, 7이닝 투수가 96개였었고 2피안타 1피홈런 무사사구 10탈삼진 1실점 1자책. 팀도 9대 2로 이기고 승리 투수가 됐고 데일리 MVP 받았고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인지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장면들이 많이 있는지요?
그쵸, 그때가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이죠, 저한테는. 네. 일단 가을 야구에서 선발을 한 게 그게 처음이자 마지막이고 기록적인 면도 있고 승리 투수도 했고 상대 투수가 또 <laughs> 밴헤켄.
아, 밴헤켄이었어요?
네. 20승 투수를 상대로 제가 이겼어가지고, 네. 그것 때문에도 또 더 큰 이슈가 됐었던 것 같아요, 그때. 그래가지고 그게 제일 기억에 남지 않나. 제가 의도치 않게 스포트라이트를 <laughs> 막 9시 뉴스에도 나오고 막 이래가지고 좀 많이 힘들었어요, 저는 그때.
본인이 코로나가 걸리면서 2군 경기가 전면 중단이 됐죠.
네.
네, 저도 그 기사 기억나거든요. 사실 LG가 가장 오래 있었잖아요. 그 선수들을 한화 가서 상대했을 때, 처음 상대했을 때.
싫었어요. <laughs> 그냥 좀 뭔가 아, 이렇게 상대를 하는 게 맞는 건가? <laughs> 조금 애매한? <laughs> 애매하지만 임팩트는 컸던? 그랬던 것 같아요. 네.
네.